오늘의 아침 묵상 주제는 거짓 교사들을 주의하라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5절부터 16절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아멘. 우리가 흔히 예수를 믿는다 고백해도 정작 우리가 살아가는 가치관과 패러다임이 그동안 살아왔던 세상 풍조와 초등학문이란 우상에 빠져 여전히 자아만족과 쾌락 추구에서 변화되지 않는다면 별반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르지 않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 차례 살펴보았습니다. 이들은 교만 속에서 자기 확신, 특권의식, 번영, 성공, 승리주의에 빠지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은 그저 일반 성도들뿐만이 아닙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이러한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을 주의하고 피하라고 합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도 예수님이 오늘 주제 본문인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거짓 선지자, 교사들을 양의 옷을 입고 나오는 노략질을 하는 이리라 표현하신 것을 인용하여 사도행전 20장 29절부터 30절에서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이들의 목적은 그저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 주제본문인 마태복음 7장 15절부터 16절도 함께 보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이렇게 예수님도 사도 바울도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언급하시면서 이들이 나타날 때 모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크게 공통적으로 세 가지 양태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겉보기에는 양의 옷을 입고 있기에 잘 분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속으로는 이리처럼 자기 양들을 노략질하여 결국은 피해를 입힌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이들의 목적은 양들을 참 목자이신 예수님께 인도하지 않고 자기를 따르게 합니다. 즉 자아만족을 추구하며 자기 배를 채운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열매를 보면 그들의 목적을 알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거짓 교사들의 이러한 세 가지 양태로 나타난 여러 모습에 대해서 디모데후서 3장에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며 우리가 이에 자칫 잘못하면 빠지게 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5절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위에서 이미 언급한 세 가지 양태를 하나씩 말씀에 비추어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의 양 같은 겉모습은 바로 경건의 모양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잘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실제 속모습의 가장 큰 특징은 자기중심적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합니다. 나머지 모습들은 이러한 자기중심적 모습들이 더욱 심해질 때 나타나는 모습들입니다. 많은 교사들의 대표적인 특징은 자기애가 특별히 강하기에 자신의 업적과 공로를 나열하기를 좋아합니다. 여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면 이제 교만하며 거룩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아 만족에서 오는 세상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형태로 나아가게 됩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따름이지 자기중심적인 모습들은 반드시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에게서 하나님의 거룩을 닮아고자 하는 경건의 능력을 볼 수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경건의 능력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무엇보다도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배우고 분별하여 자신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언약을 확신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법과 방식에 따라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5절과 16절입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고 맡기신 사명에 따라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분별하고 그대로 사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주일 설교를 통해 계속 공부하고 있는 하나님의 언약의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후에 배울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법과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고 부르셔서 구별하시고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으며 이에 따라 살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사는 자에게는 약속하신 언약에 따라 상급을 허락하시고 어기는 자에게는 심판을 내리신다 하였습니다. 구약의 역사서와 선지서를 통해 나타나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들의 이야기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현실교회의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나라에서 사는 법과 방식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설사 안다 하더라도 얼마나 그것이 엄중한 하나님의 명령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의 두 번째 모습은 디모데후서 3장 6절부터 9절입니다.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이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먼저 이들의 겉모습은 가만히 들어가 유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실은 이들의 모습을 잘 확인하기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실제 속모습은 출애굽기 7장 10절부터 12절에 나타나 모세를 대적하고 진리를 대적한 애굽의 요술사였던 얀네와 얌브레와 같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애굽의 요술사들이었던 그들도 모세와 아론과 같이 지팡이를 뱀이 되게도 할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진리를 대적하는 자들이었고 결국 그들의 어리석음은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진리를 제대로 배우고 알아 분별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사도 바울이 출애굽기 7장에 나타나는 애굽의 요술사들을 예로 든 이유를 깨달아야 합니다. 거짓 교사들에게도 영적 권능이 있어 사람들에게 인기도 있을 뿐만 아니라 영향력을 발휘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애굽의 왕을 사로잡을 만한 영적 능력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목적은 진리를 대적하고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여 영향력을 통해 자기 배를 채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많은 경우 이단 집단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교회에서 카리스마 넘치는 지도력을 오랫동안 유지해온 지도자들 가운데도 이러한 모습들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추종자들을 모으고 자신에게 과도한 의존과 충성심을 불러일으키게 합니다. 우리가 의지하며 따라야 할 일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이지 어느 한 인간에게서 깊은 의존을 하게 될 때 결국은 크나큰 영적인 피해를 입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분별해야 하는 것은 예수를 가르치는 참 교사는 자기를 드러나게 하는 자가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을 깨닫게 하고 예수님의 우리를 향하신 사랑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결코 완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도 허물 많은 자요 수시로 죄가 드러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거짓 교사들의 세 번째 모습은 디모데후서 3장 10절부터 13절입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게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민주주의의 인권과 첨단 자본주의의 문명의 혜택을 받으며 사는 사람들에게 성경의 진리를 위해 박해와 고난을 감수해야 한다는 것은 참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가르침입니다. 쉽지 않은 것이 아니라 너무나 어렵습니다. 어느 누구도 박해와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언급하기를 그리스도를 닮은 교사와 지도자의 열매 중에 하나로 박해와 고난을 언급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깨닫고 알아 그대로 살고자 할 때 지금 이 시대라 할지라도 피할 수 없는 박해와 고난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과 사도 바울이 겪었던 박해와 고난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참 교사요 지도자는 주를 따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자입니다. 주를 따르기에 때로는 물질적인 손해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여러 가족관계, 인간관계에서 오는 핍박과 고난을 감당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목숨마저도 주를 위해 내어놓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9절입니다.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진리에 따라 산다는 것은 그저 자신의 세상적인 부족함을 채워달라고 기도하며 자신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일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진리를 위하여 예레미야처럼 사도 바울처럼 온갖 박해와 고난마저도 감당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거짓 교사는 정작 박해와 고난이 다가올 때 양을 버리고 달아나는 자입니다. 그들의 목적은 자아 만족을 추구하며 자기 배를 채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부터 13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니. 오늘도 말씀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 나라에 사는 법과 방식을 배우고 익혀 거짓 교사들을 분별하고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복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배우고 익혀 진리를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법과 방식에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거짓 교사를 분별하고 오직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부르신 소명과 맡기신 사명에 따라 기꺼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으로 묵상하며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는 삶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